형 지금 뭐 하세요?
음, 지금 형 목 스트레치 하고 있어. 근데 목이 요즘 현대인들한테 가장 큰 질병이지.
왜 질병이에요?
되게 간단해. 너무 밑에를 보셔. 그 이유가 스마트폰 때문에 그래. 밑에를 보면 어, trapezius, 그게 한국말로 승모근이야. 근데 승모근 근육이 왜 타이트해지냐면 어, 손가락으로 승모근이 어디서부터 시작하는지 좀 보여드려.
여기서부터.
더 밑에, 더 밑에. 네, 조금 위에.
이?
어, 거기서부터 시작돼서 쭉 이걸 타고 올라와서 여기 목까지 여기 연결돼 있어. 그래가지고 거기가 항상 지쳐 있는 거지. 항상 밑에를 보시니까 trapezius, 승모근이 길어난 상태에서 길어난 상태에서 항상 overload가 되니까 지쳐서 목이 항상 타이트해지는 거야. 근데 목이 타이트한 문제가 뭐냐면 range of motion이 되게 불편하고 짧아져. 그래서 현대인들 분들께서 여기까지밖에 못 돌리셔. 형처럼 이렇게 힘을 빼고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뒤를 볼 수 있어야 되는데 뒤를 보려 그러면 많은 분들이 못 돌리시고 또 거기가 통증이 있을 거야. 이렇게 range of motion이 커지면. 그래서 거기를 나는 형 항상 자주 스트레치를 해. 근데 거기를 어떻게 스트레치하냐? 형은 주로 태닝 오일을 써. 근데 뭐 올리브 오일을 써도 되고 아무런 미끄러지는 오일을 쓰면 돼. 오일을 봐봐. 손에다가 조금 발라. 그래서 손에 좀 오일기가 있어 미끄러지게. 이 상태에서 여기 끝을, 손끝을 여기서부터 해서 딱 눌러. 근데 내가 지금 왼쪽을 스트레치 하려니까 오른쪽을 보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해. 세게 누르면서 이걸 살며시 이렇게 돌려줘. 그리고 내려와 손이. 다시 잡고 손바닥을, 손바닥보다 손가락, 손바닥 끝에 있는 부위를 누르면서 you slowly turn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거를 열 번 정도 한다고 생각하면 돼. 이런 식으로.
음,
어, 가장 중요한 거는 목에 힘을 빼야 돼. 그래야지 손바닥에만, 손끝에만 힘을 주고 목에 힘을 빼야지 경직이 안 돼서 스트레치가 돼. 누르면서 you turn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거 열 번 하면 그 다음은 이제 승모근으로 메인 파트 승모근에 이제 집중을 할 건데 어떻게 하냐면 이 손을 최대한으로 뒤로 뻗어. 그리고 다시 여기, 여기를 누른 상태에서, 누른 상태에서 또 오른쪽을 보고 있어. 근데 이거의 포인트는 뭐냐면 이 어깨가 들어가 있으면 형 승모근이 어떻게 돼?
올라가 있어요.
내려야지.
네.
그래야지 힘이, 빼, 힘이 빠져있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풀라는 쪽을 항상 좀 처져 있는 거야.
음,
그러면 힘이 완전히 풀려 있어. 경직이 안 되니까. 뒤를 잡아. 손끝으로 누르면서 you slowly turn 아까처럼. 근데 어디까지 오는지 잡아줘. 여기까지 들어와야 돼.
최대한 뒤로 뻗었다가 누르고 오른쪽을 본 상태에서 이렇게 slowly bring it in. 여기까지 누르는 게 되게 중요해. 아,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것도 열 번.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갖고 있는 질병이 어깨지. 특히 운동하시는 분들 어깨가 항상 타이트하시. 왜? 그 이유가 뭐냐면 모든 동작 할 때 생활할 때까지 어깨가 안 쓰여질 때가 없어. 그래서 어깨가 또 overload 되니까 어깨가 타이트해질 거야. 그래서 어깨 푸는 방법 알려드리는데 들어가기 전에 우선 어깨가 세 부위로 나눠져 있는데 그걸 understand 하셔야 돼. Anterior deltoid, 이게 앞에, 그리고 medial deltoid, 그리고 또 봤을 때 뒤에 튀어나온 거 잡아 보이니?
네.
Posterior deltoid. 근데 다 근육이 이렇게 여기서 만나고 또 여기서 만나고 또 여기서 만나고, 그거를 understand, 여기서 끝나. 어깨가 다 여기서. 그래서 이 세 부위를 이해하셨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푸는 거 알려드릴게. Anterior deltoid를 어떻게 푸냐면 우선 힘을 빼야 되니까 아까처럼 쳐져. 처진 상태에서 손끝 오일기가 아직도 남아있어. 형은 여기서 힘을 뺀 상태에서 눌러. 여기서부터 시작하거든. 근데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여기까지. 근데 손가락 끝에 힘을 세게 주는 게 중요하고 어깨 힘이 아예 없어야 돼. 그게 가장 중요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열 번. 그 다음에 medial deltoid는 또 힘을 뺀 상태에서 여기 뼈가 있지.
네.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되게 중요해. 여기. 이 뼈 바로 밑에 여기 뼈 여기 있어. 이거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잡아도 돼. 좀 잡는 식으로 내려가도 돼. 이것도 열 번. 또 열 번. 하고 그 다음에 posterior deltoid는 어, 한글로 여기 어깨 후면 있니?
네.
어깨 후면은 봐봐. 또 힘을 뺀 상태에서 잡어. 어깨선이 이렇게 돼 있지. 그 선 따라서 이렇게 갖고 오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좀 더 세게 갖고 올 수 있는 게 어깨를 딱 잡고 뒤에서부터 그냥 갖고 오면 돼, 여기로. 이것도 열 번.
이런 식으로 승모근하고 어깨만 마사지를, 셀프 마사지를 집에서 해도 range of motion이나 가동범위라 그러지? 운동할 때 가동범위, 생활할 때 훨씬 편해질 거야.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 stretch 좀 자주 하셔서 어, 좀 몸의 유연성도 키우고 가장 중요한 운동할 때 안 다쳐. 항상 미리 어, 예방을 해놓으면. 알겠지? 간다!